컵접기. 친구들 안녕. 오늘은 아주 아주 정말 정말 진짜 진짜 쉬운 컵접기를 할 거예요. 응? 컵을 접으려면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컵에 위에 부분이 하늘을 보고 아래 부분이 바닥을 보게 색종이를 올려놓으세요. 먼저 세모를 접어줄 거예요. 세모 접기. 이렇게 세모를 접었어요. 그런 다음 위에가 세모 모양이 되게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위에가 세모 모양이 되게 아래 부분을 접어주는데 오른쪽 왼쪽 같은 방법으로 접어주면 돼요. 이렇게 오른쪽을 올려서 접었어요. 보이죠? 이렇게 접었어요. 그런 다음 왼쪽도 같은 방법으로 접어줄 거예요. 이렇게 정말 쉽죠? 이제 다 했어요. 우와, 정말 쉬워요. 이렇게 한 다음에 위에 두 장이 있거든요. 한 장을 앞으로 내려주고 돌려서 또 내려주세요. 우와, 정말 정말 쉬워요. 이렇게 했더니 작고 예쁜 컵접기 완성! 아, 목말라. 시원한 주스 한 잔 주세요. <laughs> 우리 친구들도 쉽고 예쁜 컵을 만들어 봐요. 쑥유치원에서 만나면 이렇게 쉽고 재미있는 종이접기를 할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봐요. 친구들 안녕.